안녕하세요, 늦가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영화 반지의 제왕에 등장하는 발록을 모티브로 만들어본 창작 발록 메카닉입니다. 제작 기간은 일주일 정도 걸렸고 발록의 관절 사진을 보면서 최대한 발록처럼 가동이 가능하게 만들어본 작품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 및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형은 위에서부터 아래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고 구성은 발록 한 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신경을 많이 쓴 얼굴입니다. 발록의 특징인 구부러진 뿔과 무시무시한 이빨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발록의 머리에서부터 등으로 이어지는 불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날개는 제가 창작한 것은 아니고 레고 닌자고 제품에 들어가 있는 날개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몸통 부분은 레고 칠육일영오 헐크버스터의 몸통을 기본으로 만들되 발록의 느낌을 주기 위해 날개를 달고 홀쭉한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발록의 무기인 칼과 팔입니다. 허리로부터 꼬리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발에서부터 허리로 이어지는 하체입니다. 이번에는 위에서부터 아래 순으로 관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보시면 뒷목 쪽에 이런 식으로 불을 떼어줍니다. 잠깐 뿔관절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자유롭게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목관절을 보면 이런 느낌으로 위아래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확대해서 고른 치아를 보면 입관절도 이런 식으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팔관절을 보시면 어깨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장갑이 되어 있고요. 어깨, 팔꿈치, 손목 관절이 볼 부품을 사용하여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손가락 관절도 가동이 가능하고 무기도 탈착이 가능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느낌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허리 관절은 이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날개 관절도 양쪽 다 잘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날개를 접었다 필 수도 있습니다. 꼬리 관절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볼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가동이 가능합니다. 일단 허리 부분은 개폐가 가능하도록 스커트 느낌의 장갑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고관절은 이런 느낌으로 앞, 뒤, 양옆으로 가동이 가능하며 크기에 비해 가동률이 좋은 편입니다. 전체적인 고관절 가동률입니다.
첫 번째 무릎 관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릎 관절은 뒷부분에 있는 고정기를 제거하면 더 자유로운 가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무릎 관절은 특별한 조작 없이 잘 움직입니다. 발목 관절은 일단 이런 식으로 장갑 개폐가 가능하고 이중 관절을 사용해서 무거운 몸체를 지탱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뒷부분에 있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가슴 부분에서 불빛이 납니다. 이 작품의 유일한 기믹입니다. 이번에는 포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는 무기를 들고 있는 포즈입니다. 두 번째 포즈는 입관절과 목관절을 사용하여 포효하는 듯한 포즈를 잡아봤는데 아... 다시 입관절과 목관절을 사용하여 포효하는 듯한 포즈를 잡아보았습니다.
마지막 포즈는 거치대를 사용하여 날아다니는 듯한 포즈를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리뷰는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